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일곱 교회를 향한 편지가 시작됩니다. 이 장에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에 보낸 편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편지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시작됩니다. 에베소 교회에 쓴 편지에는 예수님을 오른손에 일곱 별을 쥐고 일곱 금촛대를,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 서머나 교회를 향한 편지에서는 예수님을 처음이며 마지막이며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 버가모 교회를 향한 편지에는 예수님을 날카로운 양날칼을 가지신 분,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편지에서는 예수님을 눈이 불꽃과 같고 그 발이 놋쇠와 같은 분이라고 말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먼저 각각의 교회들이 잘한 일, 칭찬받을 만한 일들을 언급하시면서 칭찬과 격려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것이 책망입니다. 고치고 버리고 회개해야 할 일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이기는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을 누리는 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먼저 교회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개혁해 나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현실에 안주하는 교회가 아니라 말씀 안에서 잘못된 것을 고치며 악한 것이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뜻을 따라 완전함을 추구해 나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칭찬과 함께 부족한 것을 지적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 각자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 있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말씀하심을 듣고 우리가 고쳐야 할 것과 끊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실천함으로 이기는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을 지적해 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부족함을 알고 고쳐나감으로 우리의 신앙이 이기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